사순절 새벽기도회 제19일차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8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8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사순절 새벽기도회 제19일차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끔찍한 사랑이 끔찍한 식탁을 차렸습니다. 입니다. 로마 제국 시절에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사람들에게 많은 오해를 받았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오해가 바로 뭐가 있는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은밀하게 모여, 은밀하게, 야심한 시각에 은밀하게 모여 무엇을 한다? 식인을 한다라는 오해였습니다. 식인, 사람을 먹는다. 사람을 먹는데요. 무슨 얘기예요? 오늘 요한복음 6장 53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무엇을 먹으라고요? 인자의 살, 인자의 피. 뭐예요? 사람의 살과 사람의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성찬식 때 행해진단 말이에요. 소문이 어떻게 들려요? 저 사람들은 사람을 먹는다는 거예요. 야심한 시각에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 은밀한 곳에 모여서 사람을 먹는다. 이런 소문이 로마 제국 안에 로마 사람들에게 퍼진 겁니다. 또 요한복음 6장 55절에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 정말로 기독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이런 말을 들었다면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오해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먹겠다는 것은 뭡니까? 사람의 살과 피입니다. 사람을 먹는다는 것 아닙니까? 정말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끔찍한 일 아닙니까? 로마 사람들은 그런데 바로 그 끔찍한 일을 오해하기는 했지만 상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 내에서 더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집단, 이해받지 못하는 집단이 되었던 것이죠. 습관적으로 행하는 성찬식 때문에, 우리가 지난 주일도 했습니다만, 이 성찬식 때문에 우리는 이 표현, 인자의 살을 먹는다거나 인자의 피를 마신다거나, 이 표현이 대단히 사실은 끔찍한 표현이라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 자체만 놓고 보면 이거는 정말 있는 그대로 상상한다면 끔찍한 일 아닙니까? 문자 그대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은 아닐지라도 분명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하신 끔찍한 희생 위에서 그러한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성찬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위해 인자가 아주 끔찍한 희생을 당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매 끼니 때마다 먹는 양식과 음료로 살아가듯이 그들이 살아가는 것, 그들이 영원히 사는 것은 오직 인자의 희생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한복음 6장 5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무엇을 가졌다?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영생이 뭡니까? 영원히 산다는 것 아닙니까? 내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산다. 우리가 매 끼니 밥 먹고 밥심으로 살아가듯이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은 어떻게 산다? 영원히 산다. 놀라운 것은 죽음, 그것도 아주 끔찍한 죽음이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식을 통해 늘 그 죽으심과 희생의 끔찍함을 기억하고 또 기념합니다. 왜 그토록 잔인하고 끔찍한 죽음의 희생이어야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끔찍한 사랑 때문입니다.
독생자를 가혹하게 희생시켜서라도 죄인들을 살리고픈 하늘 아버지의 우리들을 향한 끔찍한 사랑이 그러한 끔찍한 희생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요한복음 6장 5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누가 보냈다고요? 아버지가 보냈대요. 끔찍한 사랑 때문에 끔찍한 죽음을 당하도록 아버지가 아들을 보낸 겁니다. 가서 뭐 하라는 겁니까? 너의 살과 피를 저들에게 주라는 겁니다. 가서 고난당하라는 것입니다. 가서 끔찍하게 가혹하게 죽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라고 보낸 겁니다. 사실은. 어찌 보면 아버지는 매우 끔찍하고 잔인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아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들 역시 기꺼이 그 끔찍한 일에 순종하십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독단적이고 강압적인 명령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들의 자발적인 순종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기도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그렇게 성령 안에서 누가 봐도 모종의 끔찍한 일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셨습니다. 그 끔찍한 일을 통해 아버지와 아들은 성령 안에서 성찬식을 통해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것으로 삼을 수 있도록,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그 끔찍한 사랑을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떡을 먹으려면 떡덩이에서 작은 조각을 떼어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으려면 그분의 거룩하고 고귀한 몸에서 살을 떼어내야만 합니다. 잔인하고 끔찍한 일입니다. 그렇게 당신의 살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피를 마시려면 그분의 몸에서 피를 흘려야 합니다. 상처를 내야 하고, 그러려면 고통이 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당신의 피를 마시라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테니 얼마든지 와서 먹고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값 없이. 이사야 55장 1절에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값없이 와서 먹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오르셨던 것은 바로 우리가 값없이 먹고 마시도록 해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값없이 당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까요? 네, 착하게 살아야죠 라고 대답할 겁니다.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착하게 살아야 천국에 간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끔찍한 식사를 하라는 겁니다. 와서 먹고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맛있게 값없이 와서 식사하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끔찍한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제공되는 당신의 살과 피를 맛있게 먹으라는 겁니다. 먹고 마시라는 것은 식사를 위한 초대입니다. 하지만 그 식사는 끔찍한 식사입니다. 왜? 자신의 살과 피, 즉 모든 것을 주는 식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에게 아무 값없이 먹을 수 있는 식사지만 제공하시는 분에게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는 식사입니다. 당신의 살과 피, 당신의 희생과 고난, 당신의 생명과 영혼까지 우리를 위해 다 주는 식사입니다. 한 가족이 광야에서 광야 투어를 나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고 그냥 병 한 병 들고 간단하게 광야 투어를 나갔는데 문제는 뭡니까? 길을 잘못 들어서 도저히 광야 깊은 곳에 들어가면 어디가 어딘지를 몰라요. 헤맬 수밖에 없어요. 긴 시간 이 가족이 광야에서 헤매게 됩니다. 들고 나갔던 물도 다 떨어졌습니다. 저희들도 그런 비슷한 경험이, 길을 헤매진 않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너무 덥고 뜨거운데 그냥 너무 가볍게 생각해서 피티병 하나만 들고 나갔다가 온 가족이 엄청나게 갈증에 허덕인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는 정해진 길로 갔다 정해진 길로 오는 거라 방황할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광야는 방황할 수 있습니다. 들고 나간 물도 다 떨어졌습니다. 엄마 아빠는 병에 남은 마지막 물을, 그 얼마 안 되는 물을 아들에게 먹이고 자신들은 갈증에 허덕이다가 결국 쓰러져 죽습니다. 아이도 위급했지만 다행히 구조대가 와서 아이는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죽기 전에 아들에게 준 아주 약간의 물 한 모금, 그것은 지극히 적은 양의 물에 불과하지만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가진 모든 것이었고 그들의 생명이었습니다. 아이는 엄마 아빠가 준 적은 양의 물을 마시고 살게 된 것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생명을 마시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필립 얀시라고 하는 기독교 작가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다. 은혜란 무한한 신의 사랑으로 가능한 최대치만큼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뜻한다. 그렇다면 전혀 자격 없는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집에 차려진 식탁의 한 자리로 부름받았다는 말이다. 예수님이 초대하신 식탁은 분명 사랑의 식탁입니다. 은혜의 식탁입니다. 아무나 와서 거저 와서 값없이 먹으라는 식탁입니다. 맛있게 먹으라는 겁니다. 배부르게 먹으라는 겁니다. 먹고 배부르기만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영생을 가지라는 겁니다. 영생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초대하신 그 식탁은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식탁이지만 분명 그것은 끔찍한 희생을 통한 끔찍하게 차려진 식탁이었습니다. 희생의 입장에서 볼 때 그것은 정말 세상 그 무엇보다도 끔찍한 식탁입니다. 하지만 사랑의 입장에서 볼 때도 그 식탁은 정말로 끔찍한 식탁입니다. 아버지가 자식들을, 엄마가 자식들을 끔찍하게 사랑해서 차려주는 사랑의 밥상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끔찍한 사랑으로 비롯된 놀라운 식탁입니다. 이 사랑에 비할 수 있는 것은 세상 어떤 것도 없습니다. 놀라운 은혜와 끝없는 사랑의 결실이 이루어낸, 만들어낸 식탁이고 그 식탁에 우리를 초대한 식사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의 식탁으로 주님은 우리를 오라 하십니다. 오라 하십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당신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셨습니다. 끔찍한 사랑이 끔찍한 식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고 마시는 자는 기쁨을 얻을 뿐만 아니라 승리를 얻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끔찍한 사랑이 차린 끔찍한 식탁이 이루어내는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사는 것은 바로 그 사랑을 먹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먹는 것은 그 생명을 먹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먹는 것은 그 희생을 먹는 겁니다. 아이가 엄마 아빠가 남긴 그 약간의 물 한 모금, 그 생명의 물을 먹고 살아날 수 있었듯이 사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상처 입은 그분의 살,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피를 먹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식탁이 얼마나 끔찍한 사랑으로 비롯된 사실상 끔찍한 식탁이었는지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이 식탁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위하여 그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는지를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이 식탁에서 제공되는 식사 때문에 그 힘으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여 오늘도 예수님과 이 사순절 골고다로 올라가는 그 길에 믿음으로 동참하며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끔찍한 사랑이 차린 이 끔찍한 식탁에서 우리가 살게 됩니다. 이 식탁은 천국의 잔치상입니다. 이 식탁은 영생을 주는 식탁입니다. 이것을 먹고 마셨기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은 이 식탁에서 제공되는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이 생명, 이 은혜 먹고 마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용기와 힘과 지혜를 또한 능력을 얻고 돌아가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